예, 시청자 여러분, 다시 라이브를 켰습니다. 여기 지금 그 화재가 시작된 곳인데요. 신천리까지 왔습니다. 여기 양수발전소가 있고, 지금 여기도 거의 아수라장입니다. 예, 지금 산 쪽에 지금 보시면은 불이 계속되고 있고요. 화재 진압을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여기가 바로 양수발전소, 산청에 있는 양수발전소고 바로 맞은편 쪽인데 신천리 쪽입니다. 지금 여기는 군인들이 나와서 통제를 할 정도로, 예, 지금 위쪽에도 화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계속해서 헬리콥터가 물을 이렇게 떠와서 화재 진압을 하고 있고, 또 소방대원들, 예, 관계 기관에서 이렇게 나와서 화재 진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예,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군인들이 온 것 같습니다. 예, 화재 진압으로 군인들이 투입되는 그런 모습인데요. 예, 여전히 여기도 지금 완전히 진화가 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.
예, 지금은 제가 차에서 내려서 라이브를 켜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제가 이 방송에서 볼 때는 이 지리산 천왕봉 쪽은 화재가 번지지 않았다고 제가 들었기 때문에, 예, 이 안쪽으로는 들어가지 않고 여기 신천리 쪽에서 밖으로 나가면서 또 상세하게 전할 부분이 있으면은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신천리입니다. 예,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.